오늘은 기다렸던 맵솔온콘의 굿즈가 도착했다. 그래서 굿즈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한다. 먼저 상자부터 열어줘야 될 것 같다. 짠! 상자에서 나온 굿즈는 요런 종류가 있다. 일단 이번 같은 경우에는 굿즈를 아주 많이 구입한 건 아니지만 늘 사던 굿즈 위주로 구매를 해봤다. 이제 굿즈를 하나씩 살펴보려고 한다. 일단은 요렇게 뒤에 검은색 바탕에 Map of the Soul 1이라고 써있는 푸포부터 한번 살펴보려고 한다. 요 푸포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포토 지민이 푸포인데 앞에를 공개해보면 짠! 진짜 예쁘다. 요렇게 예쁜 지민이 푸포. 검은색 배경에 빨간색 옷을 입고 있는데 진짜 예쁜 것 같다. 약간 카리스마 있는 표정. 그리고 요 프리미엄 포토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제이홉 프리미엄 포토이다. 사진을 공개해보면 짠! 호석이도 엄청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다. 귀지를 착용했고 목걸이도 착용했고 지민이랑 동일하게 블랙 배경에 붉은색 옷을 입고 있다. 포 같은 경우에는 매번 구입을 하고 있는데 언제 봐도 사진이 진짜 예쁜 것 같다. 이번 포포도 너무너무 예쁘다. 다음으로 살펴볼 제품은 바로 키링이다. 키링은 제이홉 버전의 키링인데 한번 개봉을 해보면 키링은 요런 모습이다. 일단 키링 같은 경우에 세 가지가 걸려있는데 예쁜 호석이 사진, 메탈 소재로 되어 있는데 뒤쪽에 이렇게 제이홉이라고 큼지막하게 쓰여있다. 그리고 요거는 Map of the Soul이라고 쓰여있는 아크릴 판. 오, 아크릴로 만들었네. 이렇게 아크릴로 된 요 판이 같이 걸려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방탄 마크. 방탄 마크는 요렇게 메탈로 만들어서 같이 걸려있다. 살짝 무게감이 있긴 한데 걸고 다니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 같긴 하다.
요것도 되게 예쁘다. 이번에 볼 굿즈는 바로 캠 배지 커버 세트이다. 이전에는 늘 배지 하나가 들어있는 굿즈가 나왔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큰 사이즈 배지와 작은 사이즈 배지가 들어있는 세트가 판매되었다. 여기 포장에 배지가 걸려 있었던 것 같은데 배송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빠져있다. 일단 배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호석이, 그리고 눈을 감고 있는 작은 호석이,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다. 사진은 물론 너무너무 예쁘다. 그리고 여기 안쪽을 한번 보면 이렇게 배지 커버가 큰 사이즈 하나랑 작은 사이즈 하나가 들어있다. 배지 커버를 보면 큰 사이즈는 이렇게 MAP of the Soul 1이라고 쓰여있고 여기는 아무 글자도 없다. 배지의 커버를 한번 씌워보면 커버를 씌우는 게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쉽네. 이렇게 쏙 작은 것도 한번 씌워보면 짠! 이렇게 배지 커버를 씌워봤는데 이렇게 뒤쪽에 배지를 걸 수 있는 부분에는 커버가 없어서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지난번에 나왔던 콘서트 때 큰 사이즈 배지를 구입했었는데 이렇게 걸고 다니다가 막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되게 슬펐던 <laughs> 경험이 있었는데 이렇게 커버까지 들어있는 세트가 나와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다. 이제 다음으로 볼 제품은 바로 럭키드로우. 럭키드로우 같은 경우에는 배지가 있었던 적도 있었고 마그넷이 있었던 적도 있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아크릴이 럭키드로우로 들어있다. 어떤 멤버가 들어있는지 약간 이건 만져봐도 모르겠네. 늘 그렇듯 럭키드로우는 이렇게 하나만 구입을 해봤다. 자, 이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한번 개봉을 해보면 어떤 멤버가 나올까?
개봉을 하면 이렇게 스탠드 받침이 있고 멤버는 짠! 우와! 호석이다! 호석이가 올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호석이가 왔네. 받침엔 이렇게 MAP of the Soul 1이라고 쓰여있다. 으아, 앉아있는 호석인데 너무너무 예쁘다. 짠! 스탠드는 이렇게 받침대에 끼워주면 이렇게 세울 수가 있다. 너무 예쁘다. 사이즈는 약간 미니미 사이즈인데 그래서 더 귀여운 것 같아. 진짜 마음에 든다. 이제 개봉해볼 건 바로 미니포카. 미니포카 같은 경우에는 늘 이렇게 두 세트를 구입하는데 하나씩 한번 뜯어봐야겠다. 짠! 아, 귀여워. 준이. 미니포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블랙 배경에 붉은색 의상을 입고 있는 타니들 모습이다. 포카를 다 꺼내서 한번 쭉 봐야겠다. 일단은 첫 번째 세트 준이, 진이, 슈가, 호석이, 지민이, 태형이, 정국이. 두 번째 세트 전에 단체. 단체 같은 경우에는 진이, 호석이, 슈가, 태형이가 있는 단체이다. 그리고 두 번째 세트 같은 경우에 먼저 준이, 진이, 슈가 중복이다. 슈가 중복. 그리고 호석이, 그리고 지민이, 그리고 태형이, 그리고 정국이. 마지막은 요렇게 남준이, 지민이, 정국이가 있는 유닛 사진이 나왔다. 이번에는 슈가만 중복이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 사진 다 너무 예쁘다.
빨간색 의상이 너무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주 만족스럽다. 이제 마지막으로 볼 건 바로 포스터 세트. 이번에 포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전 포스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이다. 일단은 포스터를 한번 열어보면 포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되게 재질이 또 두꺼워졌다. 이렇게 보면 재질이 되게 두껍다. 일단은 포스터 뒤쪽을 보면 이렇게 검은색 바탕에 Map of the Soul 1이라고 써있고, 이거는 모든 포스터가 다 동일하고, 앞에를 보면 일단 짠! 헉, 진짜 예쁘다. 와, 이번에 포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전 포스터보다 훨씬 더 얼빡의 느낌이 있어서 큰 푸포의 느낌이 좀 있는 것 같다. 일단은 이렇게 준이, 그리고 진이. 진이도 너무 예쁘다. 그 다음은 윤기. 사진 다 너무 예쁜데? 윤기. 윤기이고, 그 다음은 호석이. 호석이 사진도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쁜데? 그 다음은 지민이. 지민이도 너무 예쁘고, 이제 다음은 바로 태형이. 짠! 태형이도 너무 예쁘다. 그리고 마지막은 정국이. 와, 한창 머리 잘랐을 때구나. 너무 예쁘다, 진짜. 이번에 포스터가 다 진짜 엄청 예쁘네. 와, 포스터는 정말 이번에 매번 그렇긴 한데 특히나 이번에 안 샀으면 엄청 후회할 뻔 한 것 같다. 와, 진짜 예쁘다.
마지막으로 포스터 세트를 개봉해서 구입한 맵솔온콘 굿즈를 모두 개봉해봤다. 전체적으로 역시나 사진은 너무너무 예쁘고 굿즈 디자인 같은 것도 되게 예쁘다. 여러가지 종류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아무래도 럭키 드로우. 퀄리티도 좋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일 잘 샀다는 생각이 든다. 이번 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오프를 가지 못해서 아쉬운 점이 있긴 했지만 이렇게 예쁜 기념품을 남길 수 있어서 아주 기분이 좋고, 요새 영상 찍을 때 매일 하는 얘긴데 다음번에는 꼭 오프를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오늘 예쁜 맵솔온콘 굿즈 언박싱도 여기서 끝!